안녕하십니까. 디카시 한마당입니다. 오늘은 11월 1일입니다. 11월의 첫 시작입니다. 오늘 디카시는 탈출에 대해서 한번 글을 써보았습니다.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벗어나고 싶은, 일탈하고 싶은 그런 일이 많습니다. 또 그런 행동을 할 때도 있죠. 사람의 그 일탈도 필요합니다. 그런데 이탈을 하면 좀 곤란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제목, 탈출. 일탈이니 이탈이니. 일탈은 한 번쯤 봐줄 수 있으나 이탈은 절대 봐줄 수 없대. 그렇습니다. 우리가 선을 벗어나면 안 됩니다. 일탈은 누구나 필요한 것이고 또 그렇게 해야만 사람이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. 그것이 꼭 필요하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한 번쯤은 일탈을 꿈꾸기도 합니다. 일탈도 필요합니다. 좋은 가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디카시 포에버. 감사합니다.